안녕하세요. 솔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사천시 사천읍에 위치한 월아캐슬 아파트 30평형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를 보겠습니다. 경계상으로 이렇게 사천읍이라 되어 있고요. 사천읍에서도 수성리, 사주리, 평화리, 정일리, 선인리 쪽이 중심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이 상업지역인데요. 사천읍시장, 병원, 의원, 은행 등등 상업시설들이 모여있고 아파트는 시외버스터미널 건너편과 도로 아래쪽에 주로 모여있고 터미널 주변으로도 선인지구 공동주택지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 월아캐슬은 40세대 정도로 된 나홀로 아파트인데요. 조금 동떨어진 위치에 있는 한 동짜리 건물이지만 주변에 사천초 중고등학교가 모여 있고 그 중간쯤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아이 키우는 가정에서는 나쁘지 않은 위치라 할 수 있겠습니다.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2009년 지어져서 양호해 보이고요. 주변에 고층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개방감이나 채광은 좋을 것 같네요. 건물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이쪽부터 1호, 2호, 3호, 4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10층 4호입니다. 총 13층 중 10층으로 로얄층이고 방향은 동향으로 보이네요. 주변에 편의점, 미용실, 그리고 음식점은 몇몇 곳 들어와 있는데 그 외 생활 편의시설은 조금 부족해 보이고 주로 차량을 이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경매 정보지 보겠습니다. 사건번호 2021 타경의 5804 경남 사천시 사천읍 선인리 176-4 외 1필지 월아캐슬 10층 1004호 아파트 대지권 13.3평, 건물 전용 면적으로 22.53평, 공급 면적으로는 30평형 되는 세대이고요. 감정가 1억 8천에서 두 번 유찰되어 3차 매각 최저가는 1억 1,520만원입니다. 2022년 7월 14일 예정입니다. 현재 소유자 점유 중이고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어 보입니다. 총 41세대, 사용 승인은 2009년 4월이고요. 최고층이 13층, 최저층은 9층, 총 주차 대수는 42대입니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고요. 다음으로 아파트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평수는 30평, 33평, 36평형 이렇게 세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30평형 세대수가 20세대밖에 없어서 거래는 많지는 않고요. 22년에는 두 건 거래됐는데 1억 5천에 거래가 되었네요. 최고가는 2020년 3월 1억 8천 10층, 그 이전에 1억 1천 거래도 있는데 시세 대비해서 많이 낮게 거래가 되었네요. 대부분 1억 5천 전후로 꾸준하게 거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세 참고하시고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은 현재 3건 나와 있습니다. 모두 30평형 매물이고 고층 1억 6천, 4층이 1억 5천5백, 저층 1억 5천5백 동일 세대로 보이네요. 시세 참고하시고 현재 두 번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는다면 그만큼 수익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로 추천드립니다. 실거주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솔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 이상으로 설명 마치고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솔부동산은 창원지방법원 매수신청대리 등록사무소입니다. 입찰대리, 권리분석, 명도, NPL까지 부동산 경공매 사건 의뢰 주시고 영상에 소개된 물건 외에도 의뢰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